여러분 안녕, 광대예요. 그 사실 그림을 그린다는 게 뚝딱 만들어지는 과정만 보면 참 재밌어 보이거든요. 실상은 그냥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쌓아 올라가는 과정이 많다 보니까 보다 보면 지겨울 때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좀 색다른 릴스를 만들어 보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어요. 어떻게 하면 더 흥미로워 보일까 고민하면서 짱구를 굴려봤지만 결국은 그냥 또 타임랩스 영상이 되었네요. 그래도 이 영상은 손이랑 같이 나와서 좀 더 풍성하게 보여주면 좋겠네요. 그림을 그리는 과정을 담은 릴스를 좀 감각 있게 찍는다는 게 생각보다 되게 어려운 일 같아요. 자, 그럼 나머지 영상 천천히 잘 즐겨주시고 혹시나 더 재미있는 아이디어 있으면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. 작업 과정 영상이 좀 길어져서 나머지 타임랩스 영상은 이 편으로 바로 올려드릴게요. 다른 영상도 확인해 주시고 그럼 재밌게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안녕!